피피티 메인 화면을 조금 심플하게 만들어 봤는데 괜찮은가요? <laughs> 자, 그러면 제삼 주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삼 주차 수업에서는 일 교시에 singling haircut 진행, 지난번에 했던 거 동영상으로 복습을 좀 할 거예요. 이, 삼 교시에는 clipper haircut의 준비, 이것도 동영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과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루할 것 같아서 이 삼 주차에는 일, 이, 삼 교시 통합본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일 교시 singling haircut 진행의 동영상으로 보시겠는데요. 학습 목표로는 빗과 장가위를 사용하여 singling haircut를 할 수 있다. Singling 테크닉과 trimming 테크닉을 활용하여 커트할 수 있다입니다. 학습 내용으로 singling haircut 동영상으로 교육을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은 교수님이 제작한 건 아니에요. 유튜브에서 빌려온 거니까 참고하기 바랍니다.
하나, 둘, 중간 빼에다가 끝이 관절이 보면 손가락 끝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세 개 있잖아요. 중간 여기 만들어주니까 여기 가위가 들어오고
설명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교수님이 엄선한 겁니다. 잘 보세요.
오른쪽 가슴에 두고 자르. 가위를 많이 벌려야 이 머리카락이 이 안쪽으로 떨어져요. 그럼 자르고 또 자르고 나서 들 때, 들 때 머리카락이 많이 벌리면 들어 잘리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팔 <laughs> 문신이 좀 징그럽긴 하죠. 자꾸 그 눈에 거슬리긴 하네요.
좁게 벌리면 들어갔다가 계속 머리카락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렇게 해서 안쪽에 잘린 머리카락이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가위를 많이 크게 벌리려 그러면 이 가위를 밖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절대 문신은 하지 마세요.
그래서 각이 구십 도 각이 나오게끔 만들어 주시고, 그러면 이걸 구십 도로 가위를 평행을 하고 구십 도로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손목이 약간 이렇게 돌아갑니다.
평생 후회합니다.
돌아가는 느낌이 이렇게 엄지만 움직여야 된다, 위에 거 움직이면 안 된다, 뭐 이런 것도 있긴 한데 그거는 솔직히 크게 상관없습니다. 내가 자르고자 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가위가 잘리면 됩니다. 다물어주면 됩니다. 엄지만 움직이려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힘이라는 게, 엄지 힘이라는 게 얘만 닫아가지고는 사실 힘이 좀 약하겠죠, 아무래도. 그 힘이 약하다 보면은 얘가 이렇게 잡아 당기게 돼요. 자, 그렇게 할 바에는 같이, 같이, 같이 좀, 같이 좀 움직여주면서 힘을 골고루 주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많이는 아니지만 이쪽 부분도 어느 정도 부분을 움직인다.
가위를 뒤로 빼지 않고 제자리에서 잘라 올라가는 방법이 있고요. 가위를 뒤로 빼면서, 빼면서 잘라 올라가는 방법이 있어요. 제자리에서 자르게 되면 이게 가위 힘이 좀 덜 들어가요. 많은 양을 자를 때라든지 그때는 빼면서 잘라주는 게 더 효율적이죠. 그러면 머리카락을 빗을 해서 어떻게 해서 어떤 부분을 어떻게 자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빗은 클리퍼와 마찬가지로 머리카락을 구십 도로 이렇게 세우는 역할을 해요. 두피를 긁으면서 자르는 방법이 있고, 두피를 안 긁고 빗면, 빗살 면에다가 빗살 면을 스치면서 이렇게 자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빗면으로 자를 경우에는 머리카락이 이미 뭐예요? 구십 도로 서 있다는 거예요. 머리가 누워 있어가지고 두피를, 두피를 긁지 않으면 깨끗하게 머리카락을 일반 이렇게 세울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두피를 긁으면서 합니다. 가위가 들어가야 될 위치가 여기에요. 밑에서는 여기에요. 이렇게. 지금 처음 내가 이 심누링을 교육을 하다 보면 제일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게 빗 모양이에요. 어떻게 맞춰서 가위가 잘려져야 되는지, 잘라야 되는지, 이렇게 가야 되는지, 이렇게 가야 되는지, 빗을 따라가야 되는지, 이렇게 가면 잎 따라가줘야 되는지, 아니면 어떻게 가야 되는지, 이 가위를 제일 헷갈려해요. 근데 가위는 빗이랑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머리는 올라갔어요. 빗질에서 올라갔어요. 실제적으로 내가 여기서 보이는 모습으로 보이는 머리카락은 이 머리카락이지만 실제적으로 내가 지금 자르고자 하는 머리카락은 이 안에 있는 이 머리카락입니다. 여기서 이 부분에 있는 머리카락. 네? 두피에서 머리카락이 구십 도로 서서 내와 내 가위와 제일 가까이 있는 지점, 제일 짧게 잘리는 이 지점, 이 지점에 있는 머리카락이 내가 지금 이 위치에서 자르려고 하는 그 머리카락인 거예요. 위에 머리카락은 그냥 내려와서 잘린 거예요. 자, 여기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여기 있는 머리카락, 이 머리카락이에요. 그럼 이 머리카락에 직각이 되게끔 자르면 되는 거예요. 그죠? 직각이 되게끔. 그래서 이렇게 잘리겠죠? 빗 모양하고 가위 모양은 상관이 없다. 빗을 이렇게 들어가도 가위는 이거고, 빗을 이렇게 들어가도 가위는 이거예요. 빗을 잡는 방법은 밑에 세 손가락을 이용해서 두 가위를 손바닥에 붙이고 떠서 잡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띄우지 말고 손바닥에 붙이시고요. 세 손가락을 이용해서 뒷부분을 잡아주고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조절합니다. 이 세 손가락을 잡아주는 것도 중요해요. 이렇게 움직입니다. 처음엔 짧게 잘라야 되니까 빗을 최대한 붙입니다. 그래서 잘라 올라가다가 점점 점점점 머리가 길어져야겠죠. 그러다가 나중에는 두피에서 떠서 이렇게 나갑니다. 빠져나가세요. 그냥 그대로.
nape까지는 점점 빗을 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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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빠져나가. 빠져나가고 다시 한번 점점 빗을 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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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도 빗은 천천히 갑니다. 하이킹 많이 하고요. 자, 빗은 천천히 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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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점점 좀 빠져나가지고 빠져나갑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자르고 그 다음에 들어갈 때는 처음부터 빗이 이 방향으로 들어갑니다. 이 방향 들어가서 또 빠져나갑니다. 그 다음에 이 방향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똑같은 지점을 계속 반복해서 자를 수가 있어야 돼요. 이 위치가 내가 자르는 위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고 내가 항상 자르는 위치. 그래서 빗이 만약에 자르다가 깊게 들어갈 경우, 이렇게 깊게 들어갈 경우는 빗이 빠져주는 겁니다. 빠져서 항상 그 일정한 위치에서 내가 가위질 된다라는 거. 그거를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일정한 위치에서. 그리고 가위질 할 때는 세 개 손가락을 들어주는 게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 힘이 좀 덜 갑니다.
잘 보셨습니까? 보충 설명은 학교에서 만나면 해드릴게요, 여러분. 클리퍼 헤어커트 동영상을 이어서 지금 마네킹은 클리퍼로 커트한 상고머리인데요. 지금 클-, 클리퍼로 커트한 과정이 나오죠. 자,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천천히 강사분이 커트를 해주, 해주시네요. 밑단부터 차근차근 위로 쳐 올라, 올려서 커트를 해 나갑니다. 참고 영상이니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밑선부터 계속 일 단, 이 단, 삼 단 쳐 올라가죠. 굉장히 조심스럽게 커트를 하네요.
자, 커트 형태, 형태선이 무너지지 않도록 가이드를 유지하면서 그대로 반복적으로 올라가죠. 하나의 판넬을 그대로 쭉 올라가는 거예요. singling하고 과정은 똑같아요. 단지 도구가 클리퍼일 뿐이에요. 우리가 one length나 다른 이따 기타 여성 커트를 했을 때 슬라이스 타서 양쪽으로 자르고 자르고 해서 올라갔었죠. 하지만 클리퍼 커트나 singling 커트는 하나의 판넬을 설정한 다음에 그걸 자르고 나서 옆에 사이드 파트로 넘어가는 거예요. 어느 정도 형태가 갖춰지고 있죠. 거의 이렇게 해서 밑선 작업이 다 끝난 것 같아요. 자, 트리밍 해주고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간단하게 다뤄봤습니다. 학교에서 만나면 교수님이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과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과제는 헬, 헤어 클리퍼 구조와 기능에 대하여 작성하기입니다. 과제는 부담 갖지 말고 간단하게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래요. 과제는 절대 미루지 말고 제출 기한에 맞춰서 꼭 제출하기를 바래요. 사월 팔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구글 클래스룸이나 이거 하기 어려우면 이메일로 보내시면 됩니다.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이 동영상 수업이 오늘, 오늘까지 녹화한 걸로 하길 바라면서 학교에서 만나서 수업하길 바라면서요. 환절기인 만큼 여러분들 건강 주의하시고요. 이상 여기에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